믿는 것이 참 행복한 남가주 주님의 교회 소식입니다. 김낙인 담임 목사님과 함께한 교구별 공식적인 심방은 11월 중순으로 마감합니다. 아직 심방받지 못하신 분들은 목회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할머니 전도왕 박순자 권사님 간증 예배가 지난 수요일 본당에서 있었습니다. 장학봉 목사님은 나의 사랑 나의 교회란 제목으로 아름다운 소식과 약점을 넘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어떻게 자부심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갈 것인가를 매 시간마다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주신 장학봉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자, 준비, 아자, 시작. 하면 된다. 꼭 된다. 아멘. 시작. 아멘. 할렐루야.
다음 세대를 말씀과 사랑으로 양육할 선생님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한 영혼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사명을 가진 한글학교와 유치부 선생님 지원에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예배를 드릴 때 빈손으로 덜렁덜렁 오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는 성도들이 두세 명 모이는 곳이라면 늘 성경 찬송을 가지고 다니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부터 예배 시간에 성경 본문을 띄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차원에서 예배에 종이로 된 성경책 들고 다니기 운동을 전개합니다.
남가주 한인연합감리교회 여선교회가 주최하는 선교를 위한 기금 마련 걷기대회가 오는 11월 12일 토요일 10시에 열립니다. 성탄절과 연말을 맞아 불우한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보낼 장난감 학용품, 세면용품과 예쁜 카드를 담는 shoebox ministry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가 어려우신 분들은 10불의 헌금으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와우! 드디어 우리 교회 대표적 축제인 한가을 행복축제가 다음 주일 오후 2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감동과 은혜가 넘치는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첼리스트 장성찬과 함께하는 감사의 밤 연주회가 11월 23일 수요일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는 메시지를 가지고 천상의 소리를 들려줄 것입니다. 일상의 외부 세계에서 벗어나 아름다운 산장에서 감추어져 있는 영성을 재발견하고 함양할 수 있도록 새로운 시각을 도와주는 영성수련회가 12월 2일에서 3일까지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 아름다운 섬김과 헌신을 해주신 소그룹 인도자인 속장과 부속장의 격려의 시간을 오는 11월 27일 오후 4시 은혜채플에서 가질 예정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